좋아요.
조용해주세요.
아! 카메라.
롤. 6개월.
뭐야? 감자탕 아니야?
커트. 이게 맞고.
뭐야?
원래는 감자탕 아니야? 이런 느낌이 맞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아니에요. 아까 분명히 저 감독님이요. 반기라 그랬어요. 감자탕을.
그렇지. 근데 그건 내 생각이고 마음이 변했어.
그럼 자꾸 그렇게 변덕 부리실 거예요?
그런 놈인가?
우린 좋은 걸 쫓거든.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조금 이번엔 좀 궁금한 느낌 있지. 어? 감자탕 아니야? 하면서 냄새를 보고, 그러니까 그런 느낌 있잖아. 그러니까.
버전 한 100개 만들어서 찍는 거 아니야?
아유, 그건 뭐, 시간 내 찍어, 우리는. 땀놈 감독 밤샐 동안 우리는 저녁 때까지 찍어. 아이, 슛.
하이.
아이, 카메라.
롤.
6개월 셋.
뭐야? 감자탕 아니야?
커트. 야, 잘했어. 틈도 땡기고. 아, 열심히 하는 모습.
야, 이 아름다운 모습.
이야.
와, 카메라만 들이대면서.
<laughs>
옆에 멍 잡고 있다가.
역시, 야.
아니야.
종민 씨 오늘따라 열심히 하시는데.
아니요, 오늘따라 아니라 저는 아니에요.
너무 열심히 하시는데.
정말 열심히 해야죠.
다음 CF가 있잖아.
네, 그럼요. <laughs> 이게 하나만 생각하면 열심히 안 하죠. <laughs> 여러 개를 생각하고 또 단단히 봐야 하기 때문에.
아이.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야? 감자탕 아니야?
킁킁 거려. 뒤에 똑같은 맞는 거지?
나 한 써요. 한 소래요. 나
땀나서 그래?
더워.
잠깐만.
아,
빨리 들어와 보세요.
라면도 땡기고.
거기서 멘트하고 빠지는 거야.
네, 멘트 다 하고 빠져요?
들어오면서 킁킁 그리고 들어오고, 거기서 멘트하면 돼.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독님.
감독님 한번 보여주신대요. 이건 어디 가셨나? 어떻게, 이걸 어떻게 이쁘게.
어우, 되게 이뻐. 슛. 아우, 무지하게 이뻐. 슛. 가자.
조금 천천히 와세요.
네.
하이.
아이, 카메라.
롤. 939.
뭐야? 감자탕 아니야?
커튼 다 맞는 거지?
좀 보여줘요. 네?
여기서 봐봐. 여기로 가기 전.
네.
여기 가기 전.
네.
이렇게 쓱 왔다가 쓱.
아, 네. 우리 내가 오빠 라면 뺏는 거.
다리 좀 벌려. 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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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러시면 안 되잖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당황하셨다. 당황하셨어.
내가 이쪽으로 빼고 들어오잖아.
1, 2.
예.
그러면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 거야.
하나 빼고 뒤로 나오면 되잖아.
이쪽으로 빼는 걸로 그냥. 이렇게 하면은
넌 마이크 없냐?
빠지면
어?
마이크?
숨 빠지잖아.
네.
어떻게 하냐면, 갖고 이렇게 해봐.
예? 이거 갑자기 왜 애정씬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느낌적으로 갈 때 가가지고 이렇게 이거 빼는 느낌 드는 거죠.
아!
그러니까 소비가 처음에 봤을 때는 뭔가 좀 이렇게 다가오는 듯한 느낌에다가 싹 빠져야 된다는 거죠.
네.
싫더라도 참고해.
안 싫어요. 안 싫어요.
종민이 형 다리 더 벌려. 저쪽 보정 치워줘라. 서봐, 종민이 형 서봐. 보고 서봐.
정수영.
정면이요? 네, 알겠습니다.
큰 프로필.
다리 괜찮아요? 다리 좀 벌려. 키 높게 맞춰.
내가 뭐가 조그마냐? 못생겨가지고.
신지가 조금 앞으로 올래? 네. 그 다음에 슬쩍 한번 해봐. 처음에 다가들어다가
자, 종민이 다리 더 벌려.
그 다음에
복숭아다. 뭐 찢어? 아직도?
신지는
네.
와서 탁 하는 느낌이고 자기는 아니라는 거야. 아니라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아니다.
손은요?
네, 손 뒤놓고.
형 조금만 하고. 에휴.
아니야.
진짜 투투방하고 있네, 벌써. 아, 그건 또 아니잖아?
하이, 하이 카메라. 하이 액션. 액션.
너 다시 할게요.
하이 카메라, 하이 액션.
더 나가. 더 나가.
했냐?
하이. 알겠습니다.
네, 슛 가자. 아, 준비, 아이 카메라.
롤.
커트.
슬레이트.
슬레이트 어디였냐? 영상.
지하나.
커트. 어지.
잘 떨어졌어, 오, 잘 떨어졌어.
야, 지금 분위기 좋았어. 네.
뭐? <laughs>
하이.
에, 좋아. 하이 카메라.
롤.
커트.
자, 하이, 다시 테스트.
하이, 하이 레디, 하이 액션.
액션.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아, 감독님이 이렇게 하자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좋아. 안 좋아.
아이, 정말 참고 해.
라이트 해주세요.
라이트 해주세요.
플랫 게
와이드 연예 뉴스, <laughs> 뉴스래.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아, 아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예.
오늘도 어김없이 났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 역시 코요태가 어디를 가든 나와주고.
참. 네, 와이드는 우리를 사랑해.
항상 따라갑니다. 와이드는. 이렇게 할 거면은
그리고 제가 방송 모니터를 해봤는데요.
예.
저희가 이렇게 뭐 촬영 현장 이런 데 나오시잖아요. 그거 방송 나갈 때 이기상 씨가 그렇게 좋아하세요.
아, 맞아요.
네, 참 리액션 좋으세요.
기상형. 맞아요. 아, 맞아요.
특히 우리 거에.
아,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저도 이제 장사 좀.
나 어때, 나 어때, 나 어때, 나 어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일로 더 들어와.
나를 좀 괴물 보듯 하지만 마.
어차피
무지하게 열심히 하는 척하네.
저요? 카메라가 있잖아요.
더 와. 쭉 와. 키 내려, 그리고.
아, 진짜 열심히 하는 건데 감독님이 제가 볼 때 상태가 안 좋으세요.
다 끊겼잖아, 이게. 키 바짝 올리면. 내려.
<laughs> 안 들렸겠죠?
자, 한 번만 해볼래요?
다 들렸어요.
한 번만.
아이,
들렸어요?
한 번만 해봐, 한 번.
아이, 카메라, 액션!
응.
아니요. 아니요.
제 라이트 저거
손.
그게 아니야.
라이트에서
그 정도 나갈게.
그게 아니야.
됐니?
아니 저 하레시 하레시 예.
이거 없어?
밥 몇 시 먹냐, 우리?
됐어. 안 보여. 하이!
아, 샷! 갈까?
예! 나와봐. 하이!
안 딸래, 그냥? 갈래, 그냥? 한번 따볼까?
네, 가겠습니다.
그게.
네. 조용해주세요. 동시입니다.
빨리 카메라.
팔 하나.
아니요, 아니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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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야, 오지마, 오지마.
카트. 네. 그렇지. 롤롤롤 돌다가 하이. 아, 액션. 내가 그거 어떤 손에 때려쳐야지. 가서 돈 돼? 연기자가 오래 가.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잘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도 드립까지 냈는데.
그건 가요. 또 행사에서 벌어들이려면. <laughs> 너무 잘하는 거.
하나, 둘.
아니요, 아니요, 진짜 아니요.
카트. 진짜.
하나, 둘.
아, 그게 아니야. 아, 그게 아니야. 아.
카트.
뭐 어떻게 찍는다고? 좀 더 들어간다고? 와이드로?
종민 씨 뭘 그렇게 감추는 거예요?
네?
뭘 그렇게 감추는 거예요?
라면입니다.
라면 뭐 혼자 드시려고 감추시?
아, 저만 혼자서 먹고 있어서 신지한테 걸리는 거죠.
아, 신지 씨는
원래 CF상이 아니었으면 아마 뚜르기 맛있을 텐데, CF라 좀 많이 잘 하고 있어요, 신지가.
라면은 지금 드셔야 되는데
예, 라면 이제 이거 끝나고 라면 먹습니다.
어떻게 뭐 식사는 아침에 걸렀어요?
예, 일부러 안 먹었어요. CF 때 좀 더 실감나게 하기 위해서.
아, 근데 아침 식사도 안 하고 라면으로 이렇게 먹으면 지장
아, 저는 항상 라면만 먹었었어요. 아침에.
항상 라면만 먹었어요?
예.
그럼 다른 밥은 안 드시고
일주일에 라면을 7번 먹었어요.
라면 광이시네요.
예.
다 제대로 잡으셨네요.
<laughs> 제대로 먹었어요.
요번에 라면 진짜 잘 드실 자신 있어요.
아, 자신 있습니다. 라면은 진짜 먹는 거는 자신 있어요. 아, 이런 표정 연기 좀 어려워서 그런데 <laughs> 먹는 건 자신 있습니다.
알겠어요.
표정은 이렇게 좀
예, 빨리 와.
알았어.
신지 먼저 들어가 앉아요?
안, 그러니까 하다가
아, 내가 그냥 안 돼. 그렇게 돌아가 앉을게.
아, 근데 오늘 들어가서.
그렇지. 둘 중에 하나가 아, 테스트 레디 하이 액션.
아, 라면도 먹고 싶고. 아, 이거.
그럴 땐 감자탕면!
아!
<laughs>
아, 진짜 60년대 광고 때문에.
왜 어색하고 좋은데?
그러니까 어색한 게 일단은 아참을 앉아서 말고 앉으면서
아, 참.
아, 참.
아참이 맞는 거냐 이거?
이렇게 해야지.
야, 어딨냐 뒤에?
아, 그래.
그치, 이거지.
아, 참. 라면 땡기고.
그치, 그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은 거니까. 아, 참.
아, 참. 알겠습니다.
카메라. 다시.
아유.
아, 감자탕도 땡기고, 라면도 땡기고.
그럴 땐 감자탕면!
아, 맞다!
나 더워. 나 덥다, 지금? 네, 진짜 더워, 나. 네, 솔직히 얘기하는 거야. 나 정말 더워.
여기 잠깐 왔다 가는데 완전
나 진짜야. 거짓말 아니다.
더운 날씨에 라면을 많이 드셔야 되는데 어떻게 걱정 안 되세요?
네. 네. 냉라면으로. 냉라면으로. 부탁드릴게요.
냉라면이 있나요? 오늘 드시는 라면이 냉라면은 아닌 거 감자라면.
절대. 근데 또 먹을 땐 사람이 이성을 잃게 돼 있지 않습니까?
맛있으면, 예, 먹지 말라 그래도 아마 <laughs> 열심히 먹을 거예요. 근데 진짜 더워. 이게 그냥 더운 게 아니라 조명이 너무 가까이 있어가지고 이쁘게 나오게 해주신다고 조명을 너무 많이 들이대 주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더워요.
그래도 이쁘게 나오는 게 좋잖아요.
무조건이죠.
그죠?
참아야죠. 어떻게 해요. 이쁘게 나온다는데. 참을 수 있어요.
말 많네.
아이 카메라.
네.
감자탕도 먹고 싶고 라면도 먹고 싶고.
아무거나 먹어.
올텐지.
아, 먹으면 되죠. 시킬까?
두 개 합친 건 없을까?
없어, 없어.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있으면 오빠 만들든지. 왜 이렇게 옳지 않아?
아, 이야, 이쁘다. 이야.
옆으로 계속 가.
아이, 좋아. 아이, 카메라.
감자탕도 땡기고 라면도 땡기고.
그럴 때.
조금 일찍 들어와야 되고.
아씨. 슬라이딩인데 거의.
제가 제품 분량 때문에 15초 만에 정말 모든 걸 끌어내야 돼.
오, 시원해, 오, 시원해. 또 소리한다.
아, 정말 어려워.
또 소리해. 카메라만 대따모 소리해.
정말 내 몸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 기회로
앞머리 웃기지 않아? 아, 진짜 시원해.
이쁘게 나오려면
그냥 저 조명에서만 그냥 나와도 시원해요. 너무 어두워서 얼굴 안 나오잖아요?
고생이 많으시네요.
저요? 먹고 사는 게 다 그렇죠. 또 오랜만에 하는 CF라 더 저희가 너무 의욕이 앞서다 보니까
CF 그전에는 안 찍으셨어요?
저는 몇 번 찍어봤었어요. 네.
무슨 CF?
라면 CF 한번 해봤고요.
나도 찍어봤어.
예.
라면 CF, 라면 CF.
예. 그리고 콜렉트콜도 찍어봤었고 쇼핑몰도 해봤고. 예.
이게 그러면 노하우가 많이 있어요.
아니 근데 그게 몇 년에 한 번씩 이렇게 <laughs> 뜨문뜨문하니까 노하우 이제 앞으로 이렇게 많이 찍어보면 이제
김종민 씨 많이 가르쳐 주시는데.
김종민 씨가 저를요?
아니요, 김종민 씨를.
아, 제가요? 그냥 뭐 하는 말이죠. 저도 사실 잘 몰라요.
그래도 동생인데, 그래도 김종민 씨를 그래도 동생이지만 경험자로서
나이는 어리지만 제가 그래도 경험이 조금 더 있는지라 김종민 씨한테 조언을 해주자면 너무 멋있게 나오려고 하지 말라는 거. 본인 얼굴을 생각하라는 거. 예. 최대한 제품이 빛나게. 제품이 빛나게 하기 위해서 저희 액세서리도 하나도 안 했어요. 원래 그렇게 한대요. 음식 CF는.
안 해도
<laughs> 좀 괜찮으시다, 성격이. 이것만 이렇게 가리면 나갈 수 있죠, 상표.
그렇죠.
그죠, 나갈 수 있죠?
생감자 한 개 분량이 면에 들어가 있대요. 이런 라면 보셨어요? 못 보셨죠?
근데 이렇게 촬영이 끝나고서도 이렇게 제품 홍보에 열을 올리시는 이유가.
예? 먹고 살아야죠. <laughs> 사장님이 와 계세요. <laughs> 참 힘들어요. 예, 힘듭니다.
김종민 씨랑 같이 연기하기 좀 어떠세요?
김종민 씨요? 뭐 솔직한 대답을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냥 그래요. 아, 근데 혼자 하는 것보다는 덜 어색하고 덜 창피해요.
김종민 씨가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옆에서 보기에.
아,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데요? 예. 생각보다 너무 잘하고, 오빠가 막 재밌게 해주니까 기운도 더 나고 그래요.
그런 생각.
오버하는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다운돼서 소심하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오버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촬영 안 해요? 아, 빨리 하고 싶어.
아, 너무 의욕이 앞서죠.
<laughs>
제가 새로운 컨셉을 생각해냈어요.
어떤 거요? 나는 뭐 동물 막 이런 거 쓰고 해야 되는데.
똑바로, 똑바로 있어봐요, 머리를. 감자만 가리면 되죠? 잘 어울리죠?
진짜 잘 어울려.
안 들어오면 <laughs>
진짜래요. 아, 나는 좀 새로운 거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은데요?
새로운 시도 막, 라면 탈 쓰고 나와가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라면 탈도 괜찮은 거 같아요.
맞죠? 라면 탈. 라면은 탈이 없잖아요. 그 라면, 예, 봉지나 아니 라면 막 그거에서 탈을 써가지고 막 춤추고 그러면은,
아니, 그 봉지를 뒤집어 쓴다고요?
아, 귀엽겠다, 그것도.
예, 귀엽겠죠.
소개가 또 드리고.
예, 그래서 좋죠.
좋다.
예.
그럼 지금 빨리 스태프분들한테 말을 해서 라면 봉지로 의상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춤을 추고, 나는 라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냐면 지금 저희가 인터뷰할 때는 홍보를 할 수 없잖아요, 라면을. 라면 봉지로 옷을 입으면 인터뷰할 때도 홍보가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럼요. 야, 정말, 아, 이거.
그럼 이거라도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
<laughs> 라면맨!
네.
이래가지고. 아, 의욕이 앞서서 그래.
1절까지만 하지. <laughs>
아, 목말라.
뭐, 물. 여기 물 드세요.
아.
<laughs> 봤어요? 봤어요? 아, 여자한테 공기밥으로 이거, 밥 공기로 떼려고 그러고.
근데 두 분만 계시고 오늘 뺄까시가 안 보이는데.
아, 빽가 씨는 음식 CF에 적합하지 않다 하여.
여보세요? <laughs>
<laughs> 얼굴이 음식 CF와 적합하지 않다 하여 집에 두고 왔습니다.
혹시 출연료 문제 때문에 출연료를 셋이 분담하는 걸로 두 분.
출연료. 오해하지 마세요. 저희가 뭐 싼 값에 온 줄 아시는데 저희 비싸게 왔어요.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아주 상상도 못하실 금액으로 왔습니다.
예. 저희 이제 이거 터지면 이제 CF 막 들어올 거예요.
저희가 참, 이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저희 자랑 같지만 라면 한 박스로 끝내. <laughs>
라면 협찬해준다고 해서.
<laughs> 평생 증정 해준다고 해서.
예,
김종민 씨 같은 경우는 좋으시겠어요? 항상 라면.
아니, 저는 라면 많이 먹어서, 하도 하도 많이 먹어서, 아, 이제는 라면의 맛까지 다 이렇게 맛을 볼 수 있어요. 이제 어떤, 아, 이거 라면만 딱 끓여주면 무슨 라면인지 알아요. 진짜로.
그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요?
어떻게 안다고요?
알죠, 왜 몰라요?
몇 가지는 알아요. 나 20가지는 알아요.
라면이 20가지나 있어요?
예.
뭐 뭐 있어요? 대봐요.
예?
대봐요. 자.
테이.
테라는 라면도 있어요? <laughs>
아까 인터뷰 중에 저렇게 라면이 주식이라고 하셨는데 아까 식사하는데 밥을 드시던데.
예. 아, 요즘, 솔직히 말씀드려서 요즘 조금 줄였어요. 이제는 줄여가지고 줄였어요.
줄였어요.
너무 많이 먹는다고 해서 제가 너무 많이 먹어서 영양 부족으로 조금 그래가지고 이제는 오늘 CF 찍는 라면만 먹으려고요. 이제 이것만 주에 한 3번 정도 먹고.
약간 뭐야, 뭐 이런 표정이. 네. 네.
저는 표정 어떻게 해요? 감자!
감자 한 개가 쏙!
감자는
감자!
한 개가 쏙!
14세 하나.
감자!
한 개가 쏙!
종이 뒤로 숨었을 때 보도 없다.
14세.
감자!
한 개가 쏙!
야, 바닥에 옷을 하나 깔아라.
뭐야, 내 거잖아.
내 거잖아. 아, 진짜. 짜증나. 진짜야?
어떻게? 뭔 감자하기가 새끼야. 쑥 하면 안 돼, 쑥. 감자는 쑥 하면 안 돼? 아, 쑥. 감자하기가 미나리. 이거 그냥 카트 말고 와.
붙였잖아요. 아, 참, 붙었잖아요.
자, 일단 이걸로 하나 갈게요.
14 다섯.
감자!
다시 할게요.
14 여섯.
감자!
한 개가 쏙!
뭐야, 얘.
내가 왜?
누구신?
누구신지 딱 이렇게 한번까지 한번
예. 예.
누구? 아니 그냥 감자가 먹고 싶어서.
한 번 더 가보죠.
그거 괜찮다.
<laughs> 떨어졌어. 누구신지 나? 누나.
한 번 더 찍어.
누구?
한 번 더 찍고 그러고.
16, 7.
감자!
한 개가 써.
누구?
이렇게 하면 못 쓰지. 너무.
16, 9.
감자!
한 개가 써.
누구신지.
애들이 대답해. 내가 나가 이 새끼야.
넌 뭐냐? <laughs>
종민아, 너 오른팔 들어.
누구신지 나 감자. <laughs>
감자 하나가 누구야?
16, 10.
감자!
한 개가 써.
누구신지?
감자. 한 개가 써.
감자! 누구신지?
감자.